아, 뭡니까? 구독 아직 안 누르고 옵니까? 하, 그럼 안 되는데. 자, 그럼 빨리빨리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갑시다. 자, 구독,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줍시다. Let's get it! 자, 그럼 이제부터 아주 신박하고 재밌는 리뷰 볼 준비 되셨습니까? 같이 떠나도록 하죠. Let's go! 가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리퍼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신박하고 정말 정말 드문 리뷰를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바로 필라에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제 예고편 보셨죠? 예고편 정말 제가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까지 찍은 그런 예고편입니다. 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필라, 요거는 이게 필라 베놈 94입니다. 필라 베놈 94. 요게 이제 신제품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긁어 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제가 웬만하면 아디다스, 나이키 아니면 안 사거든요. 근데 이번에 필라를 구매를 해봤어요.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바로 요 제품 때문이죠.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높이가 있습니다. 제가 키가 184인데 요걸 신으면은 이게 대략 한 5cm, 6cm 정도 되거든요. 184인데 그러면은 190 가까이 되는 그런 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조금 더 키워져요. 안에 깔창이 더 있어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저처럼 키 큰 사람한테는 더 키가 커질 수 있으니까 좀 그래요. 그렇고요. 가격은 69,000원. 근데 저는 할인을 받아서 59,000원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필라 자체가 가격은 저렴한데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자, 그래서 한 번씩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가격, 그러니까 요게 이제 디자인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세 가지. 굉장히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고 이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쿠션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여기 영어도 써져 있어. To be leading. 마지막은 이탈리안 헤리티지. 뭐 있는데 이걸 읽는 거는 좀 이렇게 좋지 않아서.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보시면은 이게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굉장히 푹신푹신해서, 그러니까 앞쪽은 이런 쿠션감은 없는데 뒤쪽이 굉장히 쿠션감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편하네요. 제가 알아본 결과로는 10단위로 끊겨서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60, 70, 80 이렇게 쭉 이렇게 끊겨서 나오는데, 저는 솔직히 제가 275를 아디다스를 신는 입장으로서 필라는 그냥 정확하게 사이즈를 이렇게 맞춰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280이시면은 280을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다 자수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안쪽 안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간 합성 가죽?
가짜 가죽이죠. 근데 겉에 부분은 이제 그런 비슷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렇지 않고 나이키나 아디다스처럼 진짜 가죽을 써버리면 단가가 올라가요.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밑에 보시면은 필라 마크가 박혀 있게 되고요. 여기도 필라 마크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그냥 단조로워요. 네, 그냥 단조롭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제가 최초로 이제 화이트를 도전을 해가지고 사실 이걸 지금 신고 나가본 적이 없어요. 이 왼쪽도 보면은 같은 부분입니다만은 이 앞에 텅 부분을 좀 보여드릴게요. 텅 부분도 자수예요. 쉽게 볼 수 없는, 필라에서는 저는 쉽게 찾아볼 수 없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 뒷면에도 다 자수고, 왜냐면은 다 프린팅이 되어 있더라고요. 보면은. 그래서 벗겨지더라고. 저는 그래서 필라 잘 안 샀는데 이번에는 너무 예뻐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가격도 저렴하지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거 두 개 다 합쳐서 몇 그램이냐 이거. 그런 거는 안 써져 있나 봐요. 야, 이런 건 안 써져 있어. 일단 디테일한 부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저가형이라서 여기 끝부분 같은 데 보시면은 풀이 살짝 나와 있어요. 풀이 살짝 나와 있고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나머지 부분은 괜찮은데 이런 어떤 디테일한 부분이 막 뚝뚝 떨어져요. 나이키에 비해서. 여기도 보시면은 약간 풀이 미흡하거든요. 네, 풀이 약간 미흡해요. 그 접착하는 이 퀄리티가 좀 이렇게 프리미엄급보다는 좀 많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정확하게 깔창이 맞아 떨어지지가 않아요. 약간, 약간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쉽지만 그래도 가격을 감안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퀄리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반스나 이런 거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좀 살 거면 좀 두툼한 이런 신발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번에 이런 신발을 사게 돼서 너무 좋고요. 제가 기존에 신던 이제 나이키 에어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고가죠. 그건 이제 13만원 주고 샀는데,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이제 그건 이제 밑창이 너무 닳아가지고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좀 저렴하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걸 사봤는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스웨이드예요. 스웨이드. 이 남색 부분이죠. 이게 다 스웨이드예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함을 주고 있지만 물에 굉장히 취약하다는 점. 이건 정말 물이 닿으면 정말 쥐약이에요. 여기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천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여기는 뭐 물이 닿는 순간 끝입니다. 비가 올 때 신는다? 그건 미친 짓이죠. 뭐 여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거는 뭐 크게 막 뭐 그런 건 아니니까. 그리고 기본 구성품 중에는 이제 여분의 그 줄을 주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남색 줄인데 과연 여기에 이 남색 줄이 매칭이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이렇게 좀 색깔을 생각을 하고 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게 아마 필라가 정상급으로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접착 방법은 특수 접착제로 되어 있고, 내피 재료는 폴리에스터 100%, 그 다음에 상피 재료는 합성 가죽, 천연 가죽, 소, 그 다음에 폴리에스터 100% 이렇게 섞여져 있다고 하네요. 여기 어딘가에는 진짜 가죽이 숨겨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딘가에는. 그렇게 믿고 싶네요. 창 재료는 합성 고무, 우레탄을 쓰질 않아요. 얘는 왜 그러죠? 네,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레탄 쓰지 않으면 이 창이 무너져 내립니다. 네, 나중에 되면은 이게 지금 요렇게 한 뭐 예를 들어서 5cm라고 치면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쭉 줄어들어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걸 감안을 해야 된다. 네, 감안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찌됐든 가격과 퀄리티는 비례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제품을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솔직히 좀 추천드립니다. 뭐 저희가 이게 뭐 구찌나 뭐 발렌시아가나 이런 정도의 퀄리티라면은 거의 그런 정도의 가격의 금액이라면은 지금 이런 품질 상태는 용납을 할 수가 없겠지만, 할인받아서 59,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괜찮은 퀄리티를 만들어줬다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깊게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무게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streetwear라 그래서 다 뭐 무겁거나 뭐 딱딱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굉장히 가볍고 평상시에 즐겨 신으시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되게 단순하지만 어찌 보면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필라 이렇게 한번 오늘 추천드려봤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또 다른 쇼핑의 장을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가 막힌 곳을 발견했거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신고 나가보도록 하죠. Let's get it!